출발하셨어요?
아니요.
왜?
준비하고 있어서.
비빔 없어.
네, 알았어요.
호두파이, 상자.
호두파이?
호두파이, 아니, 저 초코파이. 하고 상자하고.
네, 알았어요.
네, 감자도 좀 있으면 갖고 오시 빨리 오셔야 돼.
아니요, 이제 아침에 우리가 이제 생산을 주문을 이제 안쪽에다 해주면 거기에서 1차적으로 생산을 하고 추가 주문이 또 들어가요.
지금 추가 주문이 계속.
네, 들어간 거예요. 주말은 항상 이렇게 추가 주문이 들어가요. 네.
매장에서 술 드셨어?
네. 드디어 뜨끈뜨끈한.
어머? 여기 밥도 들어있네? 처음 보는 거였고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. 그래서
빵 원체 좋아하시는군요.
다이어트 중이어서 빵을 먹으면 안 되는데 제가 이건 예외로 꼭 먹고 싶었어요. 불어 여기 있는 걸 사려고 일부러 왔습니다.
그럼 어느 지역에서 오셨어요?
경기도 구리요. 버스 타고 기차 타고 구르고 왔잖아요.
인터넷으로 주문해도 되는데.
알고는 있어요. 알고는 있는데 여기 전주 친구 볼 겸 여행 겸 그리고 이것도 꼭 먹고 그래서 왔어요. 나 여기 있는 거 지금 다 먹어봤는데? 근데 뭐 하나 맛이 없는 게 없다, 야. 다 맛있다. 나 이렇게 먹으면 안 되네.
소화도 잘 돼요.
나 큰일 났네. 나 체중 불겠네.
빵 원래 좋아하세요?
빵 엄청 좋아하죠. 빵순인데 요즘 빵순이들은 건강한 걸 먹어서 날씬해요. <laughs> 옛날 빵순이들은 뚱뚱했는데.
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아이템. 그래서 비빔빵을 만들면 일자리의 지속성을 담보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겠다 싶었던 거죠.
여기 나와서 일을 하니까
예.
이렇게 뭐랄까 그 사람이 이렇게 막 일할 수 있는 예, 그런 즐거움도 있고 몸은 조금 솔직히 돼요. 힘들어요. 예, 피곤도 해요 하기는. 근데 그 반면에 즐거움이 더 많아요.
지역의 일자리를 만들어가고 지역의 원재료를 사용하는 그런 걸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한 빵집을 여러분 집 앞에서 만날 수 있을 거예요. 내가 지금.
아, 대표님의 이론만 있는 게 아니라 몸으로 손끝으로 느끼십니까?
예, 솔직히 대표님은 이제 말로 하고 이제 재료를 이렇게 공급해 주시는 분으로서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손으로 이제 그 말을 듣고 이제 손으로 이제 만드는 사람으로 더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 솔직히 다르긴 하죠, 여기랑 와서.
예전에 빵을 만들던 환경.
예, 레시피가 확 갑자기 이제 여기랑 저기랑 맛을 위해서면 여기는 이제 저염식으로 저염식으로 이제 가면서 이제 손님들의 이제 맛을 더 생각하고 건강을 생각하면서 만들면서 이제 더 신경 쓰면서 솔직히 이제 맛있는 제품이 더 만들기가 까다롭듯이 더 정성이 많이 들어있는 여기는 더 신경을 더 써야 더 맛있게 나오고 설탕을 솔직히 많이 안 넣어요.
예.
여기는 유기농 설탕을 많이 쓰고 유기농 설탕을 많이 쓰면서 약간 손님들의 이제 입맛보다는 이제 속을 고집, 그죠.
고집?
그렇게 생각하니까 더 우리는 더 비싼 재료 쓰면서 더 정성스럽게 그렇게 하니까 예. <laughs> 대본 없이 하니까 힘드네 이게.
콩이 제일 좋아요.
<laughs>